여러분은 처방전을 보관하시나요? 제출용으로만 생각하고 제대로 보지 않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병원에서 발급해주는 처방전을 보는 방법과 함께 처방전으로 실손보험 청구 시 발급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꿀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진료를 받고 약 복용이 필요하다고 하면 의사가 처방전을 발급해주죠. 처방전은 약국 제출용과 환자 보관용 이렇게 두 장으로 되어 있는데, 다수의 병원은 환자 보관용 처방전을 주지 않기도 하고 받더라도 대부분은 환자 보관용 처방전을 폐기해버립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환자 보관용 처방전은 가급적 보관하셔서 실비 청구나 추후 다른 진료를 받을 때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통원 의료비 청구를 할 때 기본적인 서류는 병원 영수증과 약국 영수증이죠. 영수증 금액에 따라 자기 부담금을 제외하고 실손 보상을 해주니까요. 비용이 얼마 나오지 않았다면 영수증만으로 청구를 해주는 경우도 있으나 대부분 보험사는 질병명 확인이 가능한 서류를 요청합니다. 이때 진료 차트나 통원 확인서, 진단서를 발급받게 되면 발급 비용이 발생하는데, 진단서는 보통 만 원에서 이만 원, 통원 확인서는 삼천 원 정도 합니다. 처방전은 무료이고요. 서류 발급 비용을 실손에서는 보장하지 않으니 최대한 줄이는 것이 좋겠죠? 되도록 환자 보관용 처방전을 활용하십시오. 처방전을 받으면 질병 분류 기호가 기재되어 있는지를 반드시 우선적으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간혹 공란으로 주는 경우가 있는데 기재해 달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전산 작업으로 기재가 되는 경우도 있고 수기로 기재되는 경우도 있어요. 둘 다 상관없습니다. 여담인데요. 코시국에 제가 감기가 걸렸어요. 기침 한번 할라치면 주변에 굉장히 눈치 보이잖아요. 감기로 병원 잘 안 가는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빨리 나아야 할 것 같아서 병원을 다녀왔고 예시 처방전은 제 겁니다. 처음 가는 병원이었는데 역시나 환자 처방전은 처음부터 안 주셨고 요청했을 때 질병 코드가 없어서 따로 기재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었어요. 질병 코드 다음으로 확인할 건 처방전 사용 기간입니다. 사용 기간은 처방전마다 달라요. 예시처럼 교부일이 이십일 년 십이월 이일이고 교부일로부터 칠 일간이라고 하면 십이월 팔일까지는 처방전 사용이 가능한 거겠죠. 그럼 처방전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은 또 무엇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보험 처리 방법. 두 번째, 질병 분류 기호와 진단명. 세 번째, 의료기관 정보. 네 번째는 복용 방법. 다섯 번째, 의약품명. 여섯 번째, 사용기간을 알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보험 처리가 국민건강보험 적용을 받았는지 산재보험 또는 자동차 사고 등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병분류 코드와 진단명이죠. 처방전 양식에는 질병분류 기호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진단명을 알고 싶다면 통계청 한국표준질병사인 분류표에서 검색하실 수 있는데 내 정확한 병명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어, 제이 이공구는 감기 코드예요. 정확히는 상세불명의 급성기관지염입니다. M코드로 시작하면 디스크와 같은 근골격계 계통 질환을 말하고 소화계통의 질환은 보통 K코드로 시작을 합니다. 세 번째, 의료기관 정보입니다. 진료를 받은 병원 상호가 기억이 나지 않거나 연락처 등을 확인하고자 할 때 도움받으실 수 있고, 네 번째, 복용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약국 영수증으로도 확인할 수 있지만 처방전에도 기재가 되어 있어요. 다섯 번째는 의약품명입니다. 내가 복용하게 되는 의약품 명칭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효능이나 성분 등을 알고 싶다면 식약처 의약품 안전나라 홈페이지를 활용하셔도 됩니다. 추후에 다른 진료 시에도 참고가 될 수 있고 혹시라도 약물 부작용이 있을 경우엔 빠르게 처방받은 약물 확인이 필요하겠죠? 마지막은 사용기간입니다. 처방전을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나와 있어요. 반드시 기간 내에 약국을 방문해 처방전을 받아야지, 안 그러면 다시 병원에 가서 처방전을 받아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무료로 발급받은 처방전 한 장이 통원 의료비를 청구할 때 보상 서류 역할을 하기도 하고 처방전 내에서 여러 가지 내용을 확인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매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는 정보였길 바랍니다. 날이 많이 차가워졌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월간보험 이현주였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월간보험을 검색하시고 채널 추가 후 문의 남겨주시거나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채팅 상담 링크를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